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타로 공무원 니니쌤입니다. 니야. 여러분, 뒷배경이 엄청 밝아지고 예뻐졌죠? 제가 계속 말하던 바로 두 번째 사무실을 구했습니다. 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러분들, 제가 첫 번째 우리 타로 카페, 특별한 하루 타로 카페를 이제 오피스텔 옮겨서 또 유튜브도 열심히 해보고 또 상담도 좀 더 집중해서 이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좋은 공간을 마련했고, 영상이 조금 늦어진 점은 제가 컴퓨터를 설치하다가 이사를 들고 오다가 컴퓨터 모니터를 살짝, 아주 살짝, 저는 심지어 깨먹었는지도 몰랐는데 딱 켜보니까 모니터가 탁 꺼져가지고 아, 모니터를 또 사야 되겠구나. 뭐 컴퓨터 설치에 이것저것 해 다양하게 좀 바빴어요. 또 소파도 바꿔, 아, 나 소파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 제 소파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음, 여러분들 오셔서 여기에 이제 쉴 수 있도록 제가 냉장고에도 정말 맛있는 음, 음료수, 커피, 뭐 초코우유, 뭐 라떼 다 구비해뒀으니까 얼른 얼른, 얼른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코로나니까 오, 오면은 안 되겠다. 맞다 맞다. 코로나 조금 잠잠해지면. 자, 여러분들 오늘은 니니쌤이 오랜만에 왔으니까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타로로 준비를 해봤어요. 바로 어떤 타로를 볼 거냐면 바로 여러분들한테 끼가 있는지, 어, 오늘은 어떤 끼, 뭐 언니 어떤 끼요? 뭐 연예인의 끼? 아니면 뭐 섹시미? 이런 거를 이렇게 좀 딱 집어서 보는 게 아니라 좀 광범위하게 봐서 진짜 어떤 카드에는 뭐가 나오고 어떤 카드에는 뭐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얼굴이 이, 어? 니니쌤 얼굴이 좀 이상하다, 뭔가 얼굴이 아파, 뭔가 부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여러, 지금 좀 아파가지고 많이 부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아이라인도 안 하고 화장이 어, 사, 사무실 옮겼, 옮겼기 때문에 화장을 제 화장법대로 못했거든요. 그래서 얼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제 건강에 문제 없고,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제가 또 화장 예쁘게 해서 또 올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시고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재밌게 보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아, 그리고 나 이것들 이거 샀다. 아니, 엄마가 사줬다. 예쁘다. 그리고 이것도 했어요. 네일 아트. 아, 구독, 좋아요, 댓글 꼭 해주세요. 안녕! 자, 여러분들 오늘은 동물 카드 말고 예쁜 한국 전통 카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경회루, 인정전, 향원정, 창경궁 순서입니다. 딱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 골라주시면 돼요. 나는 어떤 끼가 있을까요? 생각하면서 한 장 골라서 리딩 틀어주시면 됩니다. 오 초 세도록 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자, 여러분들 먼저 예쁜 경회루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끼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놔야 되나? 이 각도는 또 오랜만에 해가지고 우리 가게에서 촬영할 때는 맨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쵸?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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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놓을게요. 여기다 경회루 카드 여기다 놓을게요. 자, 경회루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끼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도 나오고 좋아요. 자, 경회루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끼가 있는지. 아하! 아하! 오, 대박, 대박, 대박. 아! 오케이! 정확하게 알겠습니다. 게으른 천재 유형의 <laughs> 게으른 천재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끼는 당신이 잠, 그 잠자는 와중에 좀 발현되는 것 같고 평소에는 끼가 막 나오지 않아요. 본인이 귀찮아서 잘 안 써요, 그 끼를. 하지만 뭔가 내가 결정적으로 필요할 때, 내가 끼를 승부를 봐야 되겠다 할 때는 완전 스트레이트로 나의 끼를 발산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사실 이런 사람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맨날 끼를 흘리고 다녀도 그것 좀 문제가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저는 여러분들 노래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좋긴 하거든요. 근데 듣는 입장에서 어떨지 댓글로 꼭 피드백 해주세요. 노래 너무 크다 아니면 꺼달라 그냥 계속 괜찮다 뭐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저는 솔직히 좋아요. 왜냐면은 신나게 할 수 있어서. 자, 그래서 우리 끼가 어떤 느낌이냐면 어, 있었다가 없었다가 있었다가 없었다가 모-, 몸속에 내재가 되어 있어. 그래서 내가 사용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끼예요. 그 이유가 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러, 우리 경회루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는 좀 끼를 부리고 막 끼 떨고 막 좀 이렇게 뭔 체하는 걸 되게 귀찮아하고 부산스러워해요. 그런 거를 막 이렇게 잘하는 편, 그러니까 못한다 잘한다 이 뜻이 아니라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귀찮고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중요한 순간, 예를 들어서 면접이나 아니면 부모님, 부, 그 남자친구 부모님 만나러 갈 때 왠지 나를 잘 보여야 될 때, 아니면 뭐 진짜 그럴 때 있잖아. 좀 면접이나 막 이렇게 호감도를 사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 있을 거 아니야. 중요한 자리 있을 거 아니야. 그럴 때는 여러분들의 끼가 끼가 아주 그냥 너무 친절하고 호감을 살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친절하고 약간 나쁘게 말하면 영업톤? <laughs> 영업 마인드가 살짝 있지. 쟤를 내가 꼬시겠다 이런 마인드가 살짝 있는데 어 그래도 그게 그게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들의 끼는 아주 잠재되어 있고 이제 탁 표출되는 그런 끼라고 해요. 그래서 되게 멋있고 유용하게 잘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고요. 왜냐면 똑똑하고 재능 있는 친구들이 많이 뽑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뭔가 기회가 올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어, 되게 좀 평소에는 느슨하게 살다가 기회가 왔을 땐 그건 진짜 배팅할 수 있는 그런 카리스마도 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그래서 되게 멋있는 사람인 것 같고요. 근데 평소에는 약간 칠칠이, 칠, 칠분이 팔분이처럼 살긴 하는데 그게 이제 진짜 본능적으로 뭔가 내재되어 있는 게 깨어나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의 끼가 정말 포텐이 터지는 거예요. 만약에 남녀 사이라고 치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관심 없는 남자한테는 별로 뭐 음, 진짜 끼도 안 보이고 이 남자 저 남자한테 끼 부리는 그런 타입이 아니라 진짜 진짜 털털하게 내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는데, 만약에 정말 관심 있고 얘를 내가 어떻게 오늘, 오늘 밤 모가지를 꺾어야 되겠다 막 이런 <laughs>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들이 확 그걸 돌변해가지고 얘를 진짜 아예 막 요리를 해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되게 대단하고 정말 끼가 많은 끼순이, 끼돌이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끼가 과한 타입이 아니에요. 평범한 일상생활을 할 때 너무 끼가 넘쳐 흘러서 좀 과할, 상대방이 좀 과할 때가 있는데 우리 경화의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과하지 않고 평범하게 놀 때는 또 평범한 게 맞춰서, 하지만 내가 몰입해야 될 때는 확 몰입해야 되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사실 언니가 봤을 때, 니니쌤이 봤을 때 best of best가 아닌가. 전 요런 스타일 되게 좋아해요. 좀 있지만 있는 척하지 않고 발현해야 될 때는 발현을 확 할 수 있는 이런 스타일 사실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끼가 있는 편이고 그 끼 있는 게 비호감 끼가 아니라 정말 자기가 사용할 때 딱 사용하는 모습이 들어서 very very good입니다. 여기까지 볼게요. 여러분들 노래 나오는 거 어때요? 저는 되게 괜찮은데 제가 일부러 저작권 없는 음악만 찾아가지고 지금 틀고 있거든요. 그거 꼭 피드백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언니 노래 너무 정신사나워요 이러면 바로 바꿀 수 있으니까 꼭 댓글로 피드백 해주세요. 자, 두 번째로 우리 예쁜 인정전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어, 끼가 어떤 끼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놓을게요.
자, 인정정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끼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우와, 끼 있다, 끼 있어. 우와, 도도하다, 도도해. 우와, 할 땐 또 하는구만. 오, 귀여움까지. 오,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백 퍼센트 정말 끼쟁이다. 정말 끼가 많다. 진짜 끼가 넘쳐 흘러 넘친다. 진짜 여러분들 언니가 맨날 도화살 타로 봐주잖아요. 거기서 여러분들은 아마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언니가 도화살 타로 봤을 때 도화살이 있다라고 말했을 확률이 되게 되게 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여러분들 카드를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 일단은 태어났을 때부터 뭔가 끼 있게 <laughs> 끼 있게 태어났어요. 눈빛 자체가 뭔가 묘한 느낌. 어, 소리가 좀 크다. 살짝 줄일게요. 아, 잠깐 꺼. 정신 사나우니까 이 노래는. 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태어났을 때부터 살짝 묘한 눈빛으로, 여러분들은 눈빛이 예쁘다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었을 거예요. 얼굴도 얼굴대로 예쁘지만 눈빛, 뭔가 태도 이런 것들이 정말 예쁘고 아우라가 있어. 아우라. 그런 말 들어봤을 것 같은데, 너는 뭔가 느낌 있어. 너는 뭔가 묘한 기운이 흘러. 너는 뭔가 아우라가 흘러. 이런 태가 나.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그 옆으로 몸으로 후광이 반짝반짝해. 후광이 반짝반짝하고 그냥 길을 지나가는 건데 남들의 시선을 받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해. 근데 자기 자신도 그것을 알아. 그래서 이것을 내가 이렇게 괜찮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를 막 드러내려고 하는 편은 아니야. 막 어, 잘난 척하고 나 이랬네 저랬네 이러면서 막 드러내려고 하는 편은 아니거든. 오히려 좀 감싸려고 하는 편도 있어. 왜냐면은 너무 자기가 막 인기 많고 이 남자 저 남자 이 여자 저 여자한테 다 잘 보이고 동네 사람들한테 항상 튀고 이러면 피곤할 거를 아니까 적당하게 자기가 바운더리로 이제 감추는 그런 모습도 보여줘요. 하지만 그게 맞는 거지. 왜냐면 너무 많으면 피곤하니까. 근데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끼가 있냐면 개구장이 느낌이 있어. 그래서 외모와 되게 반전 매력. 외모는 뭔가 도도하고 되게 아우라가 있고 뭔가 셀 것 같고 그만의 에너, 에너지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막상 까보면 되게 허당이고 귀엽고 애기 같은 매력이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은 되게 개구장이 끼가 있는 것 같아요. 귀여운 끼, 개구장이 끼, 뭔가 장난쳐보고 싶고 어? 쟤한테 뭐라고 말해보고 싶고 괜히 한번 건드려보고 싶고 이런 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되게 밝은 사람이 많을 것 같고요. 긍정적인 사람이 많은 것 같고 장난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그런 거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겉모습을 봤을 때 좀 세 보이고 뭔가 센 언니, 센 오빠처럼 보이지만 막상 다가가 보면 정말 개구장이 같은 그런 느낌이 어, 카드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돈 버는 끼도 있습니다. 돈 버는 재능도 있어서요. 머리가 아주 똑똑해요. 돈 개념이 확실한 사람이고 돈 투자 개념, 늘려나가는 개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인정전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외모로서부터 벌써 끼가 있고요. 하지만 본인이 그 끼를 어, 너무 피곤하게 살면 안 되니까 좀 감추려는 경향이 있지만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는 어 약간 도도한가? 차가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친한 친구들은 여러분들의 성격을 다 알아. 어떻게? 귀엽게, 사랑스럽게, 그리고 살짝 띨빵하게, 그리고 멍청하게, 몽총몽총하게, 댕청댕청하게 그런 성격이 있다라는 걸 알아. 근데 또 반대로 멍청한 면과, 그러니까 그냥 갔을 때는 그냥 애가 수더분 애가 뭔가 시골 아이 같은 멍청함이 있는데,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돈적인 개념 이런 것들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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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사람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여러분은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개구장의 끼가 있는, 그리고 돈도 잘 벌 수 있는 그런 끼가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인정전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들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번에는 예쁜 이, 이걸 뭐라 그러죠? 이거 가, 단어를 까먹었어요. 이 낙엽, 이거를 뭐라 그래? 단풍! 예쁜 단풍이 휘날리는 향원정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원정 카드를 뽑으신 님들은 어떤 끼가 있을까요? 아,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으니까 너무 재밌고, 제가 그리고 캠도 지금 장바구니 이것저것 넣어보고 어떤 게 좋은지 막 사고 있어요. 그러니까 캠으로 빨리 라이브 방송으로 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고 싶어요. 자, 향원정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끼가 있을까요? 향원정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끼가 있을까요? 향원정 카드 뽑으신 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스타일이구나. 아, 쿨하네요.
오케이. 우와, 진짜 우와. 일단은 의리갑이고요. 의리갑, 의리, 의리, 의리갑이고요. 그리고 외모는 정말 예쁘고 정말 잘생겼을 가능성 크고요. 그리고 굉장히 쿨하고요. 그리고 마음이 정말 여리고 따뜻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대신 걱정을 해줄 정도로 좀 그런 착한 사람이에요. 자, 다양한 매력이 있는데요. 언니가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이런 끼를 뭐라고 말해야 되나? 음, 근데 꼭 끼, 그런 무슨 단어로 국한할 필요는 없으니까 일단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 향원정 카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이 많아요. 정이 많아서 눈물도 많아요. 맞죠? 지금 언니 리딩 듣다가 깜짝 놀랬죠? 헉! 언니 어떻게 이런 것까지 다 맞추지? 이 언니 진짜 신기했나봐 이러면서 막, 그쵸? 음, 카드에 다 나와요. 정이 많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정이 많은데 또 웃긴 건 쿨해. 어, 이게 원래 같이 공존하기가 힘든 성격이거든? 근데 있어. 그런 사람이 있어. 나. <laughs> 니니쌤도 정이 많아요. 근데 쿨해요. <laughs> 우리 향원정 카드를 뽑으신 분들 저랑 약간 성격 비슷하지? 정이 많아. 정말 정이 많아. 그래서 눈물도 많아. 그치만 쿨해. 어, 쿨해. 어떻게 뒤끝이 없어. 뒤에서 뒷담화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차라리 앞담을 하면 이씨 너 그러지 말아라. 확 그냥 이렇게 앞담을 하면 앞담을 하지 뒷담을 하는 그런 쪼잔한 스타일은 아니야. 정이 많아서 계속 봐주고 봐주고 용서하고 용서하고 용서하다가 정말 마지막에는 아유 그래 가라. 되게 쿨해. 이런 느낌? 그래서 내가 할 만큼 다 해보고 안 되면 그래 가라. 난 기회 많이 줬다. 약간 이런 타입들이야. 그리고 머리가 정말 비상해. 머리 개념 이런 것들이 정말 비상해서 좀 진짜 솔직히 말해서 괜찮은 사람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끼가 있는지를 봤는데 여러분들이 막 사실 끼가 엄청 많은 타입은 아니, 끼, 끼가 있긴 있어. 끼가 있긴 있지만 끼가 엄청 많은 타입 아니거든? 근데 그 끼를 이겨버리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사람 자체가 괜찮아, 언니가 봤을 때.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있는 끼는 뭐냐면 아우라, 그리고 외모, 요런 것들이 좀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끼 있게 자라나지 않았을까. 뭔가 이목구비가 좀 뚜렷하다든지 아니면 어떤 매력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끼로 나타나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제일 여러분들한테 그 크게 칭찬할 만한 포인트들은 의리, 의리가 아주 최고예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거, 마지막으로 제일 좋은 거는 여러분들의 직업적으로 여러분들은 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우리는 사랑도 하고 밥도 먹고 건강도 중요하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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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에서 많이 차지하는 건 일이에요. 일. 그쵸? 근데 일을 맨날 성공하지 못하고 일을 맨날 찾지 못하고 일이 계속 바뀌는 사람은 힘들어해요. 왜? 중심이 안 잡히니까, 안정적이지 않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일적으로 진짜 끼가 다분하기 때문에 딴 데에선 그냥 평범하고 안정적이게 산다면 일로서는 진짜 일의 끼를 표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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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출해서 최고가 되는, 일적으로 최고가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와, 일을 잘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일적으로 잘하는 사람들 대부분 머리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적으로는 끼가 완전 쩔고 짱이고, 그리고 정말 일 등 할 수 있고, 그리고 사적으로는 의리도 많고 눈물도 많고 정도 많은데 그 와중에 또 안 되면 또 쿨하기까지. <laughs> 그래서 진짜 사람 괜찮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향원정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끼는 일단 일적으로 나의 기운이 엄청 샘솟는, 그래서 일적으로 탑급, top class가 될 수 있는 그런 쭉쭉쭉쭉쭉 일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 또 사적으로 또 정말 괜찮은 친구들이 많이 뽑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오기 때문에 짱이에요. 자, 향원정 카드 여기까지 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창경궁, 창경궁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끼는 과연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놓고 창경궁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끼는 과연 어떤 끼가 있을까요? 어떤 끼가 있을까요? 창경궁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과연 어떤 끼가 있을까요? 창경궁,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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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니가 정확하게 알았지. <laughs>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엥 할 수 있는데 일단 지금 딱 떠오르는 말이 뭐냐면 갑질의 끼. <laughs> 여러분들은 갑질의 끼가 있으시군요. <laughs> 여러분들은 갑질의 끼가 있어요. 왜 갑질의 끼냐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할 말은 다 하고 살자. 난 절대 내가 당한 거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못하고 사는 성격이 아니다 라는 카드가 나왔어. 그래서 여러분은 화끈한 끼가 있어. 화끈해. 어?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리고 지르고 싶은 거 지르고, 똘끼도 살짝 있고 <laughs> 똘끼도 있고 화끈한 끼도 있고 좀 갑질의 끼도 있고, 어? 야, 너 내 앞에서 꿇어. 너 내 말 잘 들으면 내가 잘해줄 거고 너 내 말 안 들으면 너 죽는다. 약간 이런 느낌도 살짝 있고. 음. 여러분 약간 센 캐들이 많구나. 센 캐들이 많이 뽑았구나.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욕심이 있어요. 근데 그런 욕심은 너무 좋아요. 왜냐면 그런 욕심이 있어야 그렇게 되는 거거든. 사실은 욕심이 있어야 그렇게 돼. 그래서 목표를 정해놓은 게 항상 좀 여러분들은 그냥 비등비등한, 그냥 뭐 거기서 거기인 목표를 잡는 게 아니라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나는 주식왕이 될 거야, 나는 일적으로 성-, 개성공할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완전 어, 자리에 대한 욕심이 엄청 커. 근데 욕심만 있고 멍청한 스타일들이 아니라 욕심도 있고 똑똑하기까지 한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사람들이 이제 조금 이렇게 모자란 애들이나 아니면은 좀, 아, 왜 저렇게 가지? 지름길이 여기에 있는데 저렇게 왜 이렇게 삥삥삥삥 돌아가지? 이런 친구들을 보면 막 답답해. 가슴이 답답해가지고 막 그 애한테 야, 저기 지름길 저기 있다고 왜 저기서 삥삥삥 돌아가냐고 막 이러면서 막, 막 <laughs> 얘기를 해. 근데 상, 나는 이제 답답해서 걔, 나 딴에는 이제 걔를 도와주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상대방은 약간은 아, 뭐야, 나도 알아서 잘 하고 있는데 왜 나한테 그래, 짜증나게 잘난 척 오지게 하네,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하지만 그럼 뭐 어때? 여러분들이 도와준 건데 못 알아먹은 건 걔는데 맞잖아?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안 그래? 언니 말이 맞을걸? 음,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있고요. 그리고 가족, 친구, 가까운 사람을 제일 많이 사랑하고 정말 잘 챙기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계속 성장해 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이 있어. 욕망이 있고 뭔가 그 전성기, 앞으로 계속 전성기를 가고 싶은 끊임없이 달려가는 그런 질주, 분노의 질주라는 그런 스타일들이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약간 잘난 척하는 느낌도 있는데 이 잘난 척이 나쁜 말이 아니라 좀 설명을 들어봐. 한국인은 말을 끝까지 들어야 돼. 언니가 처음에 잘난 척이라고 했다고 또 언니 저 잘난 척 부리지 않은데요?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끝까지 들어봐. 어떤 느낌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오늘 뭐 만약에 장사를 했어. 근데 백만 원을 벌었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기분이 좋잖아. 기분이 좋아가지고 친구들을 만나서 얘들아 오늘 내가 한턱 쏠게. <laughs> 오늘 내가 한턱 쏠게. 소고기 먹으러 가자. 어, 살치살 먹으러 가자. 이러면서 막 데리고 가. 데리고 가서 어, 나 오늘 많이 벌었잖니. <laughs> 이러면서 이렇게 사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보기 싫지가 않아. 그리고 남들이 봤을 때 우와 부럽다. 나도 언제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야 누구누구야 나도 그렇게 되는 방법 좀 가르쳐주라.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 잔소리 시작이야. 대신.
어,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래서 아, 이런 이런 센캐 느낌이구나. 정말 시원하고 화끈하고 성격 좋구나. 쿨한 면이 있구나. 이런 느낌이 이제 들고, 그리고 여러분들 가끔 가끔 아주 가끔 외로워서 혼자 있고 싶, 어, 외로워서가 아니지. 외로움을 느끼고 싶어서 혼자 있고 싶을 때도 많은 것 같아요. 평소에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데 가끔은 좀 오히려 혼자 있고 싶고 생각을 좀 정리하고 싶은 어, 그런 <laughs> 센치한 느낌도 있습니다. 센치한 끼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되게 뭐랄까 달리는 말 같아요. <laughs> 엄청 시게 달려. <laughs> 여러분들 되게 동물로 치면 치타? 치타 겁나 빠르잖아. 그런 느낌? 뭔가 진짜 슉슉슉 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은 분노의 질주에 끼가 있다. 성격이 급하고 가끔씩 성격이 더러울 때가 있으며 하지만 맞는 말만 하고 음, 되게 쿨하고 남들한테 도움을 주려고 하고, 하지만 남들한테 도움을 주려고 해도 남들이 살짝 못 받아들이는 사람은 어디까지나 그 사람 복인 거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너무 감사한 거고, 여러분들은 굉장히 좀 위에서 논다. 수준이 위에 있어서 그래. 하지만 언니가 조언을 하나 해주자면 어, 상대방한테 조언을 할 때는 살짝 나 자신을 내려놓고 조금 더 겸손하고 좀 더 배려있이 말해주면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남자의 끼가 있습니다. 그래요. 상남자의 끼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했는데 어땠어요? 이게 봐봐요. 예쁘죠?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진짜. 제가 또 한참 더 꾸며야 돼요. 파티션도 이제 사놨고요. 음, 내일 또 뭐뭐 오지? 막 택배가 하루에 막 몇십 개씩 와가지고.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것도 보여줄까요? 이것도 보여줄게요. 모니터. 네, 모니터 두 대예요. 두 대. 오, 모니터 많죠? 여러분들이랑 이제 방송도 하고 하려면은 모니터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어, 티비도 샀는데 놀 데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으면은 또 어, 다음 그거를 기다려서 우리 좋아요 댓글 꼭 달고 우리 댓글로 소통하고 놀자. 안녕.